마포에서는 안 막아도 됩니다. 저희는 이 마포에서 오늘 시작합니다. 여기 여러분들께서 와주신 걸 보니 저희가 너무 힘이 납니다. 저희는 지금 더 많이 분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그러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저희는 저희는 범죄자들의 연대와 세력에
그 구약 성서에도 이에는 이, 눈에는 눈 했기 때문에 상관없어.
싸워야 할 더 나아가기 위해서 저희는 여러분들께 미래를 보여드립니다.
아, 그 정도 얘기는 아니고.
여러분들 사고를 개선해서 모양을 보여드립니다. 오늘 마포 저희는 조정훈 한강까지 잇겠다는 조정훈의 공약을 뒷받침할 겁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조금 전 이곳 서울 마포구 경의선숲길에 왔습니다.
여러분, 이 마, 이 저희가 지금 걸어온 이 경의선 숲길이 한강까지 이어진다면 마포는 정말 좋아집니다.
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조금 전 이곳 서울 마포구 경의선숲길에 왔습니다.
숲길이 지나고 생각하고 경의선 이 길이 이어지면 한강으로 여러 단계를 거쳐야만 한강으로 접근할 수 있죠.
어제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왔던 곳을
그 문제를 국민의힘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조금 전 이곳 서울 마포구 경의선숲길에 왔습니다.
집권 여당이자 서울시장을 보유하고 있는 국민의힘, 조정훈과 함기용을 보유하고 있는 국민의힘이 같이 해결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왔던 곳을 하루 만에 방문하며 마포를 놓은 겁니다.
저희는 마포 시민을 위해서 더욱 잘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질 수가 없습니다. 지, 져서는 안 되는 싸움이고, 제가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지만 죽더라도 서서 죽겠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자신 있게 내놓은 마포의 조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한동훈 선대본부장님께서 오늘 출범식을 하고 첫날 이 마포를 왔습니다. 얼마나 마포가 중요한지 여러분들 다 이해하시겠죠? 네! 마포는 저는 보수와 진보가 맞붙는 삼팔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마포에서 우리 국민의힘이 이기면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이길 수 있습니다. 한강을 넘어서 보수의 힘을 대한민국 전체로 퍼져나가게 하는데 이 마포가 교두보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마포 정치는 지난 사십 년 동안 멈춰 있었습니다. 다 아시죠? 네! 고인물은 어떻게 된다?
썩는다.
고인물은 어떻게 된다?
썩는다.
고인물은 어떻게 된다?
썩는다.
맞습니다. 썩은 물을 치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우리가 새로운 정치, 깨끗한 정치를 위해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마포의 문제를 와, 마포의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누굽니까? 준비된 사람 조정훈입니다. 조정훈입니다. 조정훈, 조정훈입니다.
조정훈, 조정훈, 조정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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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대한민국 역사, 역사에서 대한민국 역사에서 치열하게 투쟁해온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그 사람이 진짜 진짜 철학을 갖게 돼서 진짜 정치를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냥 이름만 있고 겉만 만든 사람이 아닙니다. 생선장수를 하고 있는 우리의 함운경입니다.
예, 생업을 해온 저 함운경 생선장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싱싱한 겁니다. 우리 정치는 싱싱한 정치를 할 겁니다. 이십 년 마포갑은 사십 년 고인 정치는 어떻게 된다고요? 썩은 정치를 갈아엎고 싱싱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앞으로 나가느냐 발목을 잡히느냐 하는 선거입니다. 이 마포에서 승리해서 대한민국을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긴다. 다 같이 이긴다. 이긴다. 우리는 이긴다. 우리는 이긴다. 우리는 이긴다.
여러분, 함운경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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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마포의 조정훈과 함운경입니다. 그리고 제가 마포 시민을 위해서 끝까지 함께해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를 저희를 선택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